경기도의 언론인들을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정말 반갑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이 경기도의회의 의장단 또 전직 의원 여러분과 또 시군의 의장단 의원 여러분께서 1차로 국민의당에 합류하는 용단을 내려주신 것을 참으로 당의 중책을 맡고 있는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하고 또 환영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 놀라운 입당 소식을 당 지도부에 전달을 했고, 안철수 대표께서 오늘 일정 때문에 여기 참여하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을 적극적으로 환영한다는 말씀을 저를 통해서 전달을 하셨습니다. 참으로 기쁜 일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 기자회견이 끝나면 중앙당에 가서 또 이 입당식을 갖도록 이렇게 해볼 생각에도 있습니다. 최근에 당의 많은 인사들이 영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이런 입당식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선거구를 가지고 있고 또 가장 큰 광역자치구인 우리 경기도에 실질적으로 정치를 이끌어가고 선거에 또 참여하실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참으로 큰 의미가 있는 그런 입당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의당의 출연으로 인해서 이런 새로운 정치가 시작되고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또 새로운 우리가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열리고 있다는 것을 볼 때 참으로 뜻깊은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레곤주의 리드 대학이라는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대학의 6개월 청강생이었던 스티브 잡스가 로봇 아버지가 운영하는 정비공장의 창고에서 애플 컴퓨터를 창업했습니다. 미국의 100년도 넘는 회사가 즐비한 제너럴 일렉트릭, 또 GM, IBM 이런 거대한 기업들이 있는 그런 기업의 풍토 생태계 속에서 창고에서 시작한 이런 젊은이들의 창업이 미국의 경제를 이끄는 견인차가 되고 혁신의 동력이 됐습니다. 창조적 파괴와 또 새로운 혁신이 시작되는 미국의 역사는 그렇게 해서 이루어졌습니다.
21살에 창업한 스티브 잡스와 빌 게이츠와 저커버그가 다 어린 창고에서 이 혁신이 시작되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동안 60년 동안 나라의 정치가 1번과 2번으로 기득권 양당 체제로 그렇게 해서 적대적 공생관계로 나라의 정치를 좌지우지해왔습니다. 그저 1번과 2번을 받으면 당선권에 들어갈 수가 있고 또 번호만 받으면 당선되는 이러한 경쟁이 배제된 그리고 혁신이 없는 그런 정치가 오늘의 국민의 정치에 대한 불신을 낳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창고에서 창업하는 그 정신으로 거대 양당에 대항하는 창조적 파괴와 혁신의 길에 나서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그 출발점에 최초의 전사로 이런 변화와 혁신의 최선방에 서 있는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는 두 달 만에 한국 정치사에서 있어 본 적이 없는 전국 정당을 일단 창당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미흡하고 또 더 많은 지지와 성원을 끌어올려야 될 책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우리는 이 일을 해냈고 지금부터 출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출발하는 국민의 당에 활력을 주고 또 그 동력을 제공할 분들이 여기에 계시다고 생각하고 더 많은 분들이 국민의당에 참여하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인재를 통해서 국민의당의 모습을 우리가 가시화하게 될 것이고 총선 승리의 그런 길로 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미약하고 또 부족하지만 앞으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을 기대하고 또 그렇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정말 오늘 전현직 의장단과 의원 여러분들께서 부족한 또 여러 가지로 미흡한 그런 상태에 있는 창당 과정 속에 우리의 창고, 창업의 혁신의 그 길에 동참하게 된 것을 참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여러분의 그런 결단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꼭 총선에서 좋은 결과를 낳고 내년에는 정치를 바꿔서 정권을 바꾸는 그런 계기가 그런 기회가 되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우선 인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